오빠 오늘 월급탕 낸다. 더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알지? 메뉴판 딱 사장님한테 달라고 해. 근데 자기 월급탕은 언제 낼 거야?
뭘 원해? 뽀뽀 한 번? 와, 진짜 부드러운데? 진짜로?
어. <laughs>
시원하다. 저는 한국 생활이 1년 차 일본에서 온 02년생 코노미라고 합니다.
저는 94년생 8살 차이 그 도둑놈 네, 남자친구 명균이에요. <laughs>
저희가 8월에서 10월에 결혼하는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신혼집을 준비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싶어가지고.
저희는 바닥에서 잡니다. <laughs> 여기 침대 있으면은 우리가 이제 돈을 아끼려다 보니까
살지 못해. 제가 잘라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그러면은 공짜고 그냥 2만 원 있으면 나한테 좀 맛있는 거 사주는가, 그치?
내가 2만 원을 잃는 건지 버는 건지 모르겠어.
뭐라고?
아니야.
부모님이 일본에서 회사를 운영하신다고 했는데 그걸 다 뒤로 하고 한국에 온 걸 좀 후회하진 않나요?
회장님의 딸. 죄송합니다, 아버님. <laughs> 왜 단내 난다.
후회해본 적이 없어요.
배고프지 않아?
조금 배고프지.
하도 많이 떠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밥이나 먹으러 갈까? 저기 뭐 먹고 싶어?
나? 고기.
고기는 돼지갈비 어때?
그런 돈이 어딨어? 집에서 먹어야지.
오빠가 또 벌었어.
아, 월급 들어왔어?
<laughs> 돼지고기 안 먹은 지 오래됐잖아. 맨날 집에서 치킨만 먹고.
<laughs> 맞아.
<laughs> 자, 가자.
나한테 줘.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도 되는 거지? 그럼 메뉴판 사장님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가자.
가자.
좋다. 돼지갈비.
아, 근데 날씨 너무 좋아졌어.
그니까. 아, 근데 여기 벚꽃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졌네. 다 날라갔나
4월에 어머니 오셨을 때 어머니 더 이상 추울 날은 없어요. 이젠 따뜻한 뿐입니다. 얇게 입고 오셔도 돼요 했는데 어머니 옷 한 벌 가지고 왔는데 그 얇은 거였잖아.
그러니까 너무 추워 죽을 뻔했어.
어머니 괜찮으세요? 하고 이제 봤는데 눈 여기까지 쌓여있어.
<laughs> 덜덜덜덜.
괜찮아 이러는데.
다시 따뜻해졌어.
이렇게 따뜻했을 때 왔어야 되는데 나 그게 좀 너무 아쉬워. 한강도 제대로 보여드리고 했어야 되는데. 오빠 가는 식당 여기서
가시는 식당은 얼마나 걸려요?
5분? 되게 가깝지.
코노미 씨 한국 음식 좋아하세요?
네, 좋아해요. 근데 한국 음식을 많이 안 먹어봐서 제가 한국에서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부터 익숙해지지 않는 맛이라서 맨날 뭐가 먹고 싶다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먹으면 너무 맛있고 좋아하는데 생각이 안 나. 일본에 있었을 때는 오늘은 이 먹고 싶어, 오늘은 이거 먹고 싶어 그런 게 있었는데 아는 맛이 없으니까.
정확한 아는 맛도 없고 정확한 음식 이름도 모르고.
맞아. 어떤 음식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도 가장 좋아하는 한국 음식이 있다면
한국 음식인지는 잘 모르는데 저 교촌치킨 <laughs> 하니콤보.
허니콤보 엄청 좋아해 진짜.
근데 저 저번에 처음으로 청국장을 먹어봤는데 그것도 되게 맛있어가지고 된장찌개 먹는 거라면 청국장을 먹겠어. 그게 좀 맛있었어 나는.
맞아. 청국장 맛있지.
만드실 수 있는 한국 음식도 있어요?
레시피를 보면 뭐 만들 수는 있는데 근데 여기에 저의 전문 요리사가 있기 때문에 요리할 데가 없어서 저번에 제가 김치볶음밥을 만들어줬는데 일단 참기름 넣는 걸 까먹었지? 그리고 <laughs> 맛이 너무 뭔가 애기가 처음으로 만들어 본 김치볶음밥 같았었다고.
맛이 귀여웠어. 맛이 없었던 건 아닌데 귀여웠어.
만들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아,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조금 아직 맛을 모르니까 어떻게 이 맛을 한국 맛으로 되는지 모르겠어. 그 한국 맛을 모르니까.
아, 그치. 그거는 자기가 살면서 만들어보고 해야지.
여기 내가 좋아하는 고깃집.
여기야. 여기 진짜 맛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단골이 되는 집이야.
속이도 맛있고 대기도 맛있고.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십시오.
차차차. 여기 가게 생겨서 한 달도 아직 안 됐는데 우리 지금 세 번째.
아, 세 번째는 여기.
다 벌써 단골이 될 것 같아.
이미 외우셔야 되는데 우리. 어허, 젊은 사람이 앉았으면 딱 뭐부터 준비해야지.
아, 다리가 안 된다.
<laughs> 알았어, 내가 할게. 이런 게 재밌지 자기야. 한국은 옆에 서랍에
그러니까. 아니, 그게 익숙하지 못해. 뭐 시킬 거야? 돼지갈비?
돼지갈비? 돼지갈비 3인분.
양념 돼지 왕갈비? 이거?
사장님 이거 3인분으로 해주세요. 3인분이요? 네, 3인분. 근데 왜 자기는 이렇게 안 나? 바닥에?
근데 봐봐. 한국 스타일로 세로로 됐잖아. 난 원래는 일본 사람은 이래야
아 맞아, 일본 사람 항상 옆으로 나.
좀 익숙해졌어. 한국 스타일 됐잖아. 감사합니다.
저번에도 왔는데.
아, 맞아, 맞아.
그 전에는 여기서 먹었어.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오픈했을 때는.
<laughs> 우와, 맛있겠다.
불판이 좀 달궈지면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거 따줄게 오빠. 이게 좀 신기하지 않아? 한국 야끼니쿠 먹을 때는 이렇게 해주는 거? 일본에 이런 거 없잖아. 찌끼다시도 별로 없고.
잘 먹겠습니다. 일단 김치부터 확인해야 돼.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자기는 이제 항상 가게 오면 김치부터 확인하잖아. 어때?
좀 덜 매워졌어.
진짜 덜 매워졌어?
응.
나는 된장찌개부터 확인해.
진짜 조금 덜 매워졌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그거 전 먹어보자. 아, 나 주는 줄 알았어.
아, 안 줘.
우리 사이 왜 이렇게 된 거야? <laughs> 괜찮다.
너무 맛있네.
자기는 한국 와서 진짜 맛있었던 반찬이 뭐야?
반찬?
응.
오이지.
의외다. 나는 뭘 생각했냐면 무말랭이 생각했어.
무말랭이. 헉, 무말랭이 진짜 맛있어. 무말랭이가 좀 이기는 것 같아, 오이지로.
그치? 난 그리고 너무 신기했던 게 일본 사람이 콩나물 잘 안 먹는 거. 숙주는 그렇게 많이 먹으면서.
아, 근데 원래 일본에 있을 때도 이렇게 생긴 나물 좋아했어.
응.
모야시 나물. 그래서 나물도 되게 맛있어.
일본 사람들 근데 왜 나물을 잘 안 만들어 먹을까?
비벼 먹는 음식이 없으니까 그러지 않을까? 비빔밥이 없잖아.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지? 너무 빨간데?
이거 형태 변할 것 같은데. <laughs> 사장님 혹시 이거 예.
불이 제일 좋을 때예요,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돼지갈비 맛있겠다.
오.
돼지갈비는 굽는 방법이 있어.
밥에 진심인 김명균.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빠 오늘 월급탕 낸다. 근데 자기 월급탕은 언제 낼 거야?
뭘 원해? 뽀뽀 한 번?
그거는 단가가 안 맞지.
<laughs> 일단 이렇게 반찬이 많이 안 나오면 좀 속상해. <laughs>
아, 이제는 <laughs> 일본 야끼니쿠집 가면은 이것만 나오잖아, 그치?
맞아. 라면 먹어도 너무 느끼하고 <laughs> 일단 김치는 있어야 되고 일본에 있을 때는 고기 굽거나 내가 해도 되는데 오빠가 너무 아주 잘 매번 매번 해주니까 이제 안 하고 기다리게 됐어.
잘 하는 사람이 하는 거지. 내가 못했더라면 나는 자기한테 맡겼을 거야. 왜냐면 음식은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
그러면 나 앞으로도 기다려도 된다 그 말이지?
어이, 그럼 당연하지.
야키니쿠 먹으면 너무 느끼해서 김치가 나와줬으면 좋겠어. 일본에서도. 그래서 일본에서 먹을 때도 김치를 시켜요. 근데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진짜 김치.
네.
자기 이제 그것도 있잖아. 일본은 스시집 가면은 락교 안 나오잖아.
그치 그치. 생각만 나오지.
근데 자기 느끼해서 이제 락교 먹어야 되잖아.
아니 스시도 느끼해 이제. 못 먹어.
컵라면이 필요하다니까? 이제 어느 순간부터 그렇게 돼.
슬퍼. 와 맛있는데 일본에서 이거 서비스로 나왔으면 좋겠다.
아, 된장찌개 서비스로 나왔으면 좋겠어? 어떻게 잘 태웠지?
태웠다고?
어, 태워서 먹으면 돼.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를 몸 상태를 안 좋게 하고 걸려있는 보험 그거를 가져가려고.
사망보험금 타고. <laughs> 아니 드라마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에이.
어디서 그런 것도 봤대? 어, 부드럽게 잘 익었다. 완전 부드럽게 익었지?
오, 맛있겠네. 일단 나 고기만으로 먹어볼게. 진짜 잘 구웠어.
그지?
진짜 잘 구웠는데? 와, 맛있다.
맛있지?
부드럽게 구웠어.
자, 한 쌈에 500원입니다. 자,
맛있다.
맛있어? 최고?
내가 잠 사줄까?
오빠 쌈 싸줘.
뭘 넣어야 돼?
그거랑 마늘 꼭 넣어줘야 돼.
얘를 넣어야 될 것 같아. 마늘이랑 이거는 양파.
양파도 좀 넣고.
자, 한 입에 하이 10만 원.
먹어.
어때, 맛있지? 와, 진짜 부드러운데? 와, 진짜 부드러운데?
대박이죠.
고수네, 고수.
아예 오빠 장난 아니야. 근데 이렇게 먹어줘야 돼, 자기야.
이렇게 일본에서 이거 하면 진짜 혼나겠다, 엄마한테. 진짜 맛있네.
진짜 엄청 잘 들어가지.
와. 근데 이거 양념이 일본 양념이랑 다르잖아. 처음에는 이거 너무 싫었어.
맞아, 자기 양념 진짜 싫어했잖아.
매번 매번 먹으니까 괜찮아.
엄청 맛있지? 그 다음 또 먹는 법 알려줄게.
너무 부드러워.
길게 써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먹어봐. 아, 오늘 많이 먹어, 알았지?
아, 근데 이제 병원 가야 돼, 진짜.
와, 그럼 가자.
입이 안 열려.
맛있다, 그지?
맛있네.
자기는 그리고 한국에 야끼니쿠 먹을 때 그거 힘들지 않았어? 소고기를 먹기가 힘들잖아, 한국에서는. 근데 일본에서는 야끼니쿠 하면 대부분 기본이 소잖아.
그게 너무 싫었어. 근데 소고기로 먹을 수 있는 가게가 많았으면 좋겠다 해. 근데 여기가 바로 그거야.
근데 여기 돼지갈비도 진짜 맛있어.
나는 이런 거, 속 갈비살 이런 고기를 먹고 싶은데.
로또 되면 사줄게, 알았지?
언제야?
알았어, 돈 많이 벌어서 사줄게, 오빠가.
식당 와서 신기했던 것도 있어요?
의자에 옷 놓는 거.
응.
그리고 이거요. 옆에다가 있는 거. 제가 처음에 밥 먹으러 갔는데 젓가락을 안 주시는 거예요. 아니 이걸 어떻게 먹으려 그래?
응.
손으로 먹어야 되나? 해가지고 오빠한테 전화해서 오빠 사장님이 젓가락을 안 주셔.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laughs> 그래서 오빠가 일하고 있는데 뛰어와가지고 여기 옆에 있잖아.
응. 그렇지, 그렇지.
아 맞다. 이러면서 사장님도 왜 안 먹는 거지? 하면서 계속 저를 쳐다보시길래 젓가락이 안 주셔.
맞아.
<laughs> 네, 이제는 괜찮아.
일본 음식이랑 한국 음식이랑 다른 점이
한국 음식이랑 일본 음식의 다른 점이 있다면 일단 서비스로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거.
응.
그리고 양이 되게 많아. 일본에서 우리가 야끼닉 집에 가서 2, 3인분용 세트를 시켰어요.
응.
그랬더니 이 사이즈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정도 올리고 끝이었어요.
네 개.
그냥 이거는 1인분 아닐까 싶은 정도 양이었는데 일본에서는 1인분이 너무 작아서 너무 적어.
이게 한국에서 먹다 보면 이제 1인분 양이 너무 적게 느껴지지 않아?
너무 적어.
자, 자기야 이거 이렇게 쌈 싸서 먹어봐.
전으로 쌈 싸는 거라고?
전으로 싼 거야. 쌈은 어떤 걸로든 싸도 돼.
응? 응?
맛있지?
응.
전병 느낌 날 것 같아.
이거를 이대로 먹는 것보다 이렇게 싸 먹는 게 좀 더 맛있다, 이건.
그치, 100배 더 맛있지?
오빠가 되게 밥에 진심이라서 나는 한국에 여행 오면 최대한 밥을 진심으로 최대한 맛있게 먹고 왔잖아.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 항상 최대 맛있는 그걸로 먹으니까. 너 사이즈 좋게 해줘.
알았어. 아, 이거 뭐,
버거.
최고? 맛있어? 고기 이 정도 구워줬으니까 후식냉면 하나 먹자. 또 냉면이랑 먹어야 맛있거든. 후식냉면 물냉 하나만 주세요. 생각해보니까 자기는 양을 적게 먹어서 냉면을 제대로 안 알려준 것 같아요.
그렇긴 하지.
근데 오늘 좀 배고프니까 오빠 냉면을 한번.
좋아.
근데 진짜 돼지갈비 맛있는데?
오빠가 잘 구웠어.
제가 벌써 돈 많이 썼으니까 그만 써. <laughs> 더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알지? 메뉴판 딱 사장님한테 달라고 해.
응.
그래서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어.
해도 돼?
응, 해도 돼. 그럼 내가 오늘 얼마 가져왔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걸로 가져왔어.
얼마 가져왔는데?
카드로 가져왔어.
그러면 다음 달에 그러는 거 아니야? 자기야 좀 미안한데 좀 카드값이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응. 당분간은 우리 프린트로 <laughs> 음식 사진만 해가지고 밥 먹도록 하자. 그래서 <laughs> 플라시보 식사? <laughs>
그렇게 될 수도 있어. 맛있다. 부드럽네. 돈 많이 쓰면 우리가 거기 지금 키우고 있는 야채들만 먹는 날이 오는 거 아니야?
응. 아니 그러진 않아. <laughs> 난 그렇게 못 살아. <laughs> 오빠 열심히 많이 벌게.
그러면 안 돼. 많이 벌어줘. 많이 벌고
내가 많이 일하니까 여기서 더 일할게.
여기서?
아니 여기서 말고 <laughs> 여기서 내가 왜 고기를 팔아. 다른 데서 더 일해볼게.
아, 일 해본다고?
저기 쿠팡이나 가지고 내가.
그럼 나는 집에서 일해볼게. 빨래 어때? 빨래하는 사람. 감사합니다. 물냉이다, 물냉.
일본에서는 물냉밖에 없어.
응, 맞아.
비빔냉면 없어.
나 근데 일본에서 냉면 먹었을 때 깜짝 놀랐잖아.
맛이 너무 다르지?
내가 생각했던 냉면이랑 맛이 전혀 달라. 그건 냉면이 아니야.
근데 그게 가게마다 진짜 맛이 달라. 약간 한국에서는 겨자랑 그 식초 그걸로 맛을 가능하니까 거의 대부분 비슷한 맛이 나긴 해. 어느 정도는 채소 마시는 정도 라인이 있는데 일본은 진짜 가게마다 맛있거나 아니면 진짜 맛없거나 완전 달라. 그래서 갈 때마다 냉면을 하나만 시켜보고 찾아야 돼.
맛이 괜찮다 싶으면 이제 그 가게로 갔을 때는 냉면 아니면은 먹질 않는 거고.
맛이 괜찮다 싶으면 거기 갔을 때는 시키는 거고, 거기 맛있는데 냉면 맛이 없으면 안 시키는 거고.
난 근데 신기한 게 일본 이자카야에 비빔밥 하는 게 너무 신기해.
이자카야에?
아, 이자카야 말고 야끼니쿠 집에. 야끼니쿠 집에 가면 비빔밥, 김치 이거 다 시켜 먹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육개장도 있어.
근데 여긴 없단 말이야.
그게 신기한 게 일본 야키니쿠 집은 한국 스타일이야. 그래서 음식이 다 한국이야, 한국.
그치, 완전. 응.
사이드는 다 한국 음식이야. 그게 신기하지? 나도 신기했어. 왜 야키니쿠가 한국 그거일까? 생각해봤어. 3초 정도.
3초만 생각했어?
어.
그럼 오빠 이제 이거 좀 만들어도 될까? 이게 대한민국 국민 냉면 배합법이거든? 그 어떤 드라마에서 나왔던 거야.
아, 드라마에서 나왔던 거야?
그 이제 하나 둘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놓고 one two 이렇게 해야 돼.
하나, 둘, one, two.
One two 이렇게 해서 이제 비벼줄게.
응.
오빠 알았지?
응. 비빔, 비.
비비비비비비.
<laughs> 심지어 이거 비빔냉면도 아니고 물냉면인데
이걸 하려고 해줄 거야. 자, 봐봐. 이렇게 해서 싹 싸.
그렇게 큰 거를 해?
먹어보고 그런 얘기 하세요.
진짜로?
어. <laughs> 어때? 오빠 인심 대단하지? 이게 대한민국 인심이야. 알았어? 맛있어? 오빠 한번 싸 먹어보자. 아, 나 너무 돼지 같나 근데?
응, 오빠 친구, 친구.
왜냐면 물냉이 차갑잖아. 근데 이게 엄청 뜨거운 건 아니란 말이야. 잘 어울려, 그지?
나 진짜, 나 숨을 못 쉬어서 진짜 너무 죽을 뻔했어 지금.
괜찮아. 오빠 하이림법 할 줄 아니까는 걱정하지 마. 뒤에서 그냥 안에 back hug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맛있나? 많이 먹으라이? 그 맛있어 보이는 무는 나한테 주면 안 될까?
사실 이게 먹을 때 우연히 딸려 들어와야 맛있어. 근데 살짝 냉면 먹을 때 뭔가 우연히 들어와야 돼.
운명적으로.
와, 국물 먹어봐. 느끼함 싹 내려간다.
시원하다.
그러니까. 배불러지기 시작했어 이제.
많이 먹었어. 맛있네.
자, 우연히 딸려 들어가. 우연히. 냉면이랑 줄다리기 하는 것 같아.
우연히 들어오니까 맛있네.
그죠?
행복하다.
진짜 행복하다. 아, 역시 쉬는 날에는 이렇게 여유롭게 밥 먹고 싶을 때 먹고 이렇게 여유롭게 나와서 먹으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하는 게 얼마만이냐, 진짜 오랜만이기도 하고.
진짜 좋다.
아무리 삶이 바쁘더라도 우리만의 여유는 좀 챙기자, 알지?
응, 쉬는 날이 최고.
근데 이 쉬는 날도 일을 열심히 했으니까 최고로 느껴지는 거지, 일을 열심히 하지 않고 쉬어버리잖아? 아마 이 맛 안 날걸?
그건 맞긴 해. 그럼 우리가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말이지.
이런 김에 노가다도 한번 뛸까?
더운데?
<laughs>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밥 진짜 딱 이빠이 올려놓고.
<laughs>
결혼도 생각하신다고 아까 하셨는데
응. 응.
근데 이번 연도 8월에서 10월 사이에 결혼하고 싶다 생각하고 있고, 일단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는 계속 시댁살이 하고 있는 중에 계속 저는 오빠랑 결혼할 거다, 아버지 저 결혼해도 되죠? <laughs> 이렇게 계속 물어봤지.
응.
그래서 계속 허락은 받았고, 이번에 1월에 우리 어머니한테 오빠 허락 받았으니까
그렇지. 이제 뭐 이번 연도 아마 8월, 10월에 혼인 신고만.
식은 내년
좀 내년에 이제 좀 여유가 생기고 나서. 근데 굳이 식을 할까도 싶어.
조금 우리스럽게.
응.
일본 부모님한테 허락 받으러 갔을 때 반응은 어떠셨어요?
근데 그게 오빠가 저희 부모님한테 부모님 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 한마디도 없이 아버님 저 고놈이랑 결혼하고 싶어요. <laughs> 허락해주세요.
응.
갑자기 이야기하다가 밥 먹고 나서 이야기하길래 어머니가 너무 놀래가지고 에?
응. 정리해.
에? 에? 엄마 계속 에밖에 안 했어.
응.
에? 아버지는 그러시군요.
음.
<laughs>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러면서 보통 다른 데 같으면은 안 된다 아니면은 약간 자격을 뭔가 시험하는데 아버님은 그냥 그러시군요. 네.
어머니 그렇대요.
그런 축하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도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이러면서. 왜 내 딸을 좋아하냐고. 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종이컵이 다 동그랗게 돼 있는데 코노미만 하도 입으로 씹어가지고 세모가 돼 있는.
<laughs> 원래는 사람들이 동그랗게 깨끗이 쓰는데 얘는 좀 더럽게 하거나 좀 다른 사람이랑 조금 다른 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오빠가 이런 부분가 좋다고.
그래서 이런 세모 같은 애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게 바로 사랑이네 이러면서 그게 러브?
나무
아버지는 너무 좋아하지 오빠를.
코노미가 나랑 결혼한다 그랬어.
한국 부모님은 좋아하시나요?
일단 허락받기 전에 빨리 어떻게든 잡아야 된다. 그렇지.
헤어지면 절대로 안 된다.
코노미 죽어도 결혼해야 된다, 코노미랑. 어? 아니면 네가 나가라. 코노미를 우리 딸로 드리고 그랬었지.
아까 8살 차이 난다고 하셨잖아요.
응.
그런 거에 대해서 일본 부모님이 어려워하시거나 그런 건 없어요?
사실 제가 처음에 오빠 만났을 때가 연락을 시작했을 때가 19살이었어요. 일본에서는 20살부터 성인인데 19살이 28살이랑 연락하고 만나니까 너무 그렇다. 처음에는 그랬지. 엄마가 좀 나이 차이도 있고 하는데 19살 애를 좋아하게 된 남자는 조금 이상한 거 아니냐.
음.
<laughs>
근데 그때 자기가 난 속였어, 나이. 자기 성인이라고 그랬어. 난 몰랐어, 그게 어린애라는 걸.
뭐 그래서 처음에 연락했을 때 19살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그렇다 하셨는데 제가 한국에 와서 오빠를 만나는 게 그때 생일 오고 20살 되고 나서 만났어요. 그래서 어머니도 그냥 갔다 오라고.
아, 맞아. 코노미를 한국으로 보내기 좀 그런데
좀 그렇다 했는데 이제 20살도 되겠고 맨날 연락도 하고 맨날 영상통화로 오빠도 보고 시어머니가 인사 영상통화로 해주시고, 그리고 한국에 처음으로 오기 전에 시어머니랑 시어머니 인사 드리지 않았나?
갔다 와서 한번 봐봐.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일단 안심시키려고. 그러고 나서 만나서 처음에는 반을 살짝 반대하셨다가 괜찮았어요.
그치. 나 같아도 내 딸이 만약에 그렇다면은 난 절대.
오빠가 선물을 한국에서 보내주거나 그랬어요. 그때도 이거는 어머니 거, 이거는 여동생 거 이렇게 뭐 가족분도 챙겨주니까 뭐 어머니 조금 착한 사람이구나 하시는 거죠.
그리고 다 일본어로 적어줬어. 어떻게 먹는 방법을.
30개 이상 있는 선물을 다 이거는 뭐라고 하는 과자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그거를 종이를 하나하나 다 붙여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조금씩 그런 부분에서 뭔가 착한 사람이다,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걸 느껴서 엄마가 허락을 해주신 것 같아.
그치. 맞아. 남자라는 게 구애 활동할 땐 최선을 다해서 한다니까. <laughs> 아.
살도 빼고, 살도 빼고 만나고. <laughs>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다. 오늘 진짜 남기지 않고 싹 먹었네.
그러니까 진짜 너무 많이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560만 원 나왔네?
<gasps> 진짜?
별로 안 나왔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아, 네.
오빠 잘 먹었어.
오빠 또 다음에 사줄게.
그럼 다음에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여러분.
그렇지?
잘 먹었어.
아, 그래.